코로나십구 이후 개별 관광의 변곡점을 맞은 단양에 또 하나의 대형 시설이 들어섭니다. 시내 한가운데를 오가는 케이블카를 놓기로 한 건데요. 야간 경관과 어우러진 하늘 관광으로 체류형 관광지로 거듭나겠다는 구상입니다. 보도에 허지희 기자입니다.
패러글라이딩이 날아다니는 단양 시내. 양방산과 애곡리 만천하스카이워크를 둘러싼 다양한 시설은 하늘 관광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. 단양 하늘 관광에 이정표를 더할 또 하나의 시설이 들어섭니다. 이 단양의 대표 숙박시설인 콘도 주차장에서 양방산 인근 봉우리를 연결할 케이블카입니다. 남한강을 건너며 단양 시내를 조망하는 코스로 길이는 일 점 육 킬로미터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백오십이억 원을 들여 짓기로 했습니다. 사업 주체는 콘도 소유주가 주축이 된 컨소시엄으로 단양 레일바이크에 이어 최근 전국 다섯 곳에 케이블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저희가 시설물을 완공하게 되고요. 그럼 이천이십오 년 한 오월쯤 운영을 하게 될 겁니다.
코로나십구 이후 오히려 개별 관광이 늘면서 소상공인 매출이 느는 등 자생할 수 있는 여건은 만들어졌지만 하룻밤 더 자고 갈 수 있는 체류 관광에 새 유인책이 필요했던 단양군은 반가운 상황. 특히 올해 단양 달맞이길 등 야간 경관을 확충한 만큼 밤하늘에서 단양을 내려다보는 새 관광 코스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름다운 밤 풍경을 우리 양방산에서 이 즐길 수 있고 또 우리 시장과 함께 이 시내에 설치되는 이런 이 이제 시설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지역에 설치된 이런 케이블카하고 상당한 특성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또 수중보로 단양 시내 남한강에 물이 항상 차있게 된 만큼 야간 유람선 관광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 레일바이크 개통과 리조트 개발을 앞두는 등 단양 관광은 또 한 번 큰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